아, 오늘 컬러 조합 좋다잉.
오늘은 제가 아주 부드러운 니트를 또 가져왔습니다.
아, 부드러운 니트. 부드러운 니트는 또 소프트한 남자가 입어줘야지.
굉장히 부드러운 그런 니트.
아, 무시하지 말고.
<laughs> 자, 이렇게 핏감은 약간 이렇게 좀 스탠다드한 느낌으로. 소매를 일단 내려서 보여드려야겠다.
어,
이렇게.
약간 스탠다드, 살짝 루즈.
지금 제가 미디움 라지 나온데 라지 사이즈를 착용했습니다.
음, 어, 이쁘다.
이렇게 살짝 여유 있는 느낌으로 저한테 딱 맞는 것 같아요.
오, 빼서 입어도 이쁘겠다, 근데.
빼서 살짝 한번 해볼까?
어.
뺐을 때는 밑에 약간 시보리가 가볍게 딱 잡혀있고 총 기장감은 약간 이렇게 길지 않은 느낌.
아, 시보리가 있네. 오, 야, 이쁘다. 야, 빼서 입은 거 진짜 이쁘다.
길지 않은 느낌.
오,
가볍게 이렇게 입기에도 좋고 넣어 입어서도 스탠다드하게 입기 좋은.
그러니까 그렇게 착 접어서 입어도 되겠다. 오, 부드럽나?
굉장히 부드럽고 요런 게 굉장히 좀 안 입은 것 같아 진짜. 막 안 입은 것처럼 보들보들하다.
아, 안 입은 것 같아. 야, 이너로 입기도 좋겠다.
이너로 입기도 좋아서 요런 그냥 가벼운 셋업 안에 입기도 좋고 자켓 안에 딱 코디하기도 너무 좋습니다.
오, 오케이, 오케이.
이렇게 흐트러짐 없이 딱 잘 넥라인도 잘 떨어지고
아, 이쁘다.
가볍게 이렇게 딱 입어주십시오.
오케이.
컬러 다양하게 준비했습니다. 기다려주십시오.